국가 간 요소 이동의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노동의 한계 생산물 곡선입니다. 노동의 한계 생산물 곡선은 우하향하게 그려져 있는데 그것은 한계 생산력 체감의 법칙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 한계 생산물 곡선의 하부 면적은 총 생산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수학적으로 어, marginal productivity of labor라는 것은 총 생산량을 노동으로 미분한 것이니까 이걸 적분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예, 노동으로 적분을 하게 되면 이게 디큐가 되는 거죠. Q가 되는 거죠. 아웃풋. 그래서 이 하부 면적은 총 생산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동을 엘원만큼 고용했을 때 이 한계 생산물 여기니까 임금이 더블유원에서 결정이 될 것이고, 그래서 고용량 곱하기 임금하면 이 네모가 임금 총액이 되니까 나머지 면적, 이게 자본의 보수 또는 토지의 보수인 지대 총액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이용해서 국가 간 노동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리고 노동 이동으로 인한 경제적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국의 원점이고 이게 중국의 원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노동력이 이 중국과 한국의 노동을 총합한 세계 전체 노동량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원점이니까 이게 중국의 노동의 한계 생산물 곡선이고 이게 원점이니까 이게 한국의 노동의 한계 생산물 곡선이 되겠습니다. 자, 한국의 노동력이 여기서 여기까지고 오엘원이고 중국의 노동력이 O star에서 엘원까지라고 하면 중국의 임금 수준은 여기에서 결정이 될 것이고 한국의 임금 수준은 이 B에서 결정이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국의 임금이 중국의 임금보다 더 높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국가 간 노동의 이동이 가능하다면 중국의 노동자들이 한국으로 유입돼 올 것입니다. 이동해 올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동할 것이냐? 그것은 두 나라의 임금이 같아진 여기까지 노동의 이동이 계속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엘원, 엘투 이 사이의 노동이 중국에서 한국으로 유입되어 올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동의 이동으로 인해서 양국의 임금이 같아진다, 수렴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 노동의 이동으로 인해서 세계 전체 생산량이 증가하는 효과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한계 생산물 곡선 하부 면적이 총 생산량이라고 했으니까 한국으로 노동이 엘원, 엘투만큼 유입되면 한국의 총 생산량은 A, B, 엘원, 엘투만큼 증가하게 될 것이고, 중국은 엘원, 엘투만큼 노동이 유출됐으니까 A, C, 엘원, 엘투만큼 총 생산량이 감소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계 전체적으로는 한국에서는 이만큼 늘었고 중국에서는 이만큼 줄었으니까 세계 전체적으로는 이 에이비씨, 이 에이비씨만큼 세계 전체 순증가가 에이비씨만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증가한 에이비씨를 한국과 중국이 나누어 갖게 됩니다. 자, 어떻게 나누어 갖겠는가 보시면 한국의 생산량이 에이비, 엘원, 엘투만큼 늘었지만 엘원, 엘투는 중국 노동자들이 생산해낸 것이고 이 노동자들에게 임금을 A만큼 지불할 테니까 이 네모에 해당되는 것은 중국 노동자들이 가져가는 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한국에 남아있는 국민소득은 에이비디가 되겠다. 그 다음에 중국은 한국에 와서 일을 해서 에이디 엘원, 엘투만큼을 벌어가는데 중국의 생산물이 에이씨 엘원, 엘투만큼 감소했으니까 중국이 에이디씨만큼 국민소득의 증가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서 이야기하면 이 엘원, 엘투만큼의 노동의 이동으로 세계 전체 생산량이 에이비씨만큼 늘어나는데 그 중에 일부 에이비디만큼은 한국이 가져가고 에이디씨만큼은 중국이 가져가서 이 노동의 이동으로 두 나라 다 이득을 얻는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노동의 이동으로 이익을 보는 집단이 있고 손해를 보는 집단이 있습니다. 자, 노동자를 보면 한국의 노동자들의 임금은 B에서 A로 하락하게 되고 중국의 노동자들의 임금은 C에서 A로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노동자들은 임금이 하락하고 중국 노동자들은 임금이 상승하게 된다. 그렇다면 토지 소유자들은 어떻게 될까? 노동이 유입됐으니까 한국에서는 엘원, 엘투만큼 노동이 유입됐으니까 한계 생산력이 증가할 것이고 그래서 보수가 증가하게 될 것이고, 중국의 노동자들은 엘원, 엘투만큼 노동이 유출됐으니까 한계 생산력이 체감하여 줄어들어서 토지 소유자들의 보수는 하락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요소 이동과 무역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간 생산 요소 이동은, 이동은 재화의 이동을 대체한다. 자, 무슨 이야기인 거는 생산 요소가 이동하게 되면 두 나라의 요소 가격이 같아지게 될 것이고, 두 나라의 요소 가격이 같아지니까 무역이 발생할 필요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자, 물론 비교 우위에 의한 무역이 발생할 수가, 발생할 필요가 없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반면에 재화가 자유롭게 이동하게 되면 그것은 요소 이동을 대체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요소 가격 균등화 정의에서 보았듯이 두 나라가 자유무역을 하게 되면 두 나라 요소 가격이 균등화되니까 이 재화가 자유롭게 이동한다면 생산 요소가 국가 간에 이동할 필요가 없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여기가 재화가 있고 생산 요소가 있다면 생산 요소가 자유롭게 이동하면 재화의 이동이 자유롭게 이동한다면 재화 이동이 불필요하게 되고, 또 재화가 국가 간에 자유롭게 이동한다면 생산 요소 이동이 불필요해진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경우는 물론 비교 우위에 의한 무역만이 그렇다고 이렇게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국가 간 요소 자유로운 이동이 허용되면 무역은 없어질까? 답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비교 우위 무역은 방금 음, 이야기했던 것처럼 없어지겠지만 유사한 국가 간에도 산업 내 무역은 여전히 이루어지니까 아, 요소가 국가 간에 자유롭게 이동해서 비교 우위가 없어지더라도 산업 내 무역은 가능하게 될 것이다 는 것이고, 두 번째는 토지나 자연자원 같이 이동 불가능한 요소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이동 불가능한 요소들은 여전히 국가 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비교 우위 무역이 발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통계 자료인데요. 이천십구 년에 한국의 취업 체류 자격을 가지고 유입된 외국인 노동자들의 현황입니다. 자, 보면 이천십구 년 현재 약 오십팔만 명 어, 합법 체류자들 통계거든요. 아마 불법 체류자들은 이보다 훨씬 많은 수가 한국에 있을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느 나라에서 오는가 봤더니 그 여기 비율인데요. 중국, 캄보디아, 베트남, 캄보디아. 대체적으로 이 나라들을 보면 우리나라보다 소득 수준이 낮은 나라들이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로 유입된 노동자들은 대체적으로 소득 수준이 낮은 나라에서 우리나라의 높은 임금을 보고 유입되어 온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노동자가, 우리가 방금 이론 모형에서 봤듯이 외국인 노동자가 유입되면 한국 노동자들의 임금이 하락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 노동자들은 거의 외국인 노동자 유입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한국 노동조합들은 대체적으로 숙련 노동자들이 이 속해 있고, 여기에 유입된 노동자들은 대개 단순 노동자들이니까 중복되지 않는 거죠. 그 노동의 질이 중복되지 않기 때문에 이 노동조합의 임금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국가 간 노동 이동은 임금 수렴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가? 아니면 임금 수렴에 영향을 미치는가? 이 어떤 연구 결과를 보면 천팔백칠십 년부터 천구백 년대 초까지 유럽에서 미국, 남미, 호주, 그러니까 지금 미국, 남미, 호주에 있는 유럽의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 시기에 이동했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이 신대륙에는 노동자들이 희귀하고 유럽에는 노동자들이 많으니까 유럽은 임금이 낮았을 것이고 이제 이 신대륙에서는 임금이 굉장히 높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 대규모 노동이 유출, 유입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이동하게 되는 거죠. 자, 그 결과 어떻게 됐느냐? 신대륙의 임금 상승폭은 둔화되고 유럽의 임금은 노동이 희귀해지니까 상승하게 돼서 유럽과 신대륙의 임금 차이가 줄어들었다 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국가 간 노동 이동은 국가 간 임금 수렴을 가져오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